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트로트계에서 불고 있는 열풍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매일매일 새로운 이야기가 쏟아지고 그 중심에는 누구보다 뜨겁게 빛나는 스타들이 있다. 그 중에서도 미스터 트롯을 통해 갑자기 등장한 이찬원과 박서진은 그야말로 대중의 심장을 꿰뚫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이들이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그 어떤 예능 프로그램도 그들의 출연만큼 뜨겁게 달아오르지 않는다. 이찬원과 박서진, 그들의 존재는 단순히 트로트계의 스타가 아니다. 이들은 마치 예능계 황제처럼 모든 무대를 장악하고 그 자체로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드는 폭풍의 중심에 있다. 이찬원은 단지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예능계의 폭풍을 일으킨 전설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최근 그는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 출연하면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출연료를 받았다. 원? 이 숫자는 그냥 숫자가 아니다. 예능계에서 이찬원의 출연료는 그야말로 충격적이다. 보통은 수백만 원을 받는 스타들 사이에서 이찬원의 출연료는 그가 예능계에서 얼마나 강력한 존재인지를 대변하는 지표가 되었다. 게다가 그 출연료는 다른 출연자들의 5배에 달한다고 한다. 이 찬란한 수치는 그의 인기와 대중의 뜨거운 지지를 입증해주고 있다. 방송이 끝나고 나서야 이 사실이 공개되자 사람들은 그야말로 깜짝 놀랐다. 이찬원이 2,000원 받았다고? 그 말 한마디로 수많은 팬들은 흥분과 충격을 동시에 느꼈다. 사실 연예계에서 출연료는 그 인물의 인기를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된다. 하지만 5배 차이가 난다는 건 결코 쉽게 볼 수 없는 숫자다. 이찬원의 예능 출연료는 곧 그가 얼마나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하지만 이찬원이 왜 예능계에서 이토록 큰 존재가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단순히 돈으로 설명할 수 없다. 그가 예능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누구보다 자연스럽고 진지하며 무엇보다 그만의 유머와 매력으로 가득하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그는 마치 무대 위에서 폭발하는 화약처럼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단번에 뜨겁게 만든다. 그의 미소, 그의 유머 감각, 그리고 그의 끊임없는 에너지는 바로 이찬원만의 무기다. 하지만 이찬원만큼이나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인물은 박서진이다.
그의 최근 출연은 그야말로 눈물을 쏟게 만드는 순간이었다. 박서진은 현역과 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처음으로 공식 초대를 받아 무대에 오르게 되었다. 그런데 이 무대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박서진이 단지 가수로서의 실력을 발휘한 것만이 아니었다. 그는 무대 뒤편에서 아버지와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펼쳐 보였다. 박서진의 아버지는 최근 건강이 좋지 않으셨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휠체어에 의지한 채로 아들을 응원하기 위해 무대 뒤편에 등장했다. 아버지의 모습은 그야말로 감동의 폭풍이었다. 그가 아들을 위해 이동해왔다는 사실만으로도 사람들은 눈시울을 붉혔다. 무대 뒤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바라보는 장면은 단지 몇 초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임팩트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박서진이 아버지의 지지를 받으며 노래를 부를 때 그 순간은 단순히 무대 위의 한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가족과의 깊은 사랑과 희생의 교감이었고 그 자체로 감동을 자아냈다. 박서진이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느끼는 감정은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진지하고 진심이 담겨 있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 아버지는 그저 아들의 성장을 바라보며 뿌듯함에 눈물을 흘렸다. 박서진이 무대 뒤편에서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그 자체로 모든 사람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장면은 방송이 끝난 후에도 시청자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회자되었고 그 순간의 감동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진의 가족에 대한 사랑은 그가 음악을 부를 때마다 묻어나는 감정이었고 그 사랑 덕분에 그는 더 강해졌고 더 성장할 수 있었다. 이찬원과 박서진 두 사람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예능을 통해 그만의 독특한 유머와 에너지를 발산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다. 박서진은 음악을 통해 그리고 아버지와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대중을 울렸다. 그들은 단지 노래 잘 부르는 가수들이 아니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예술가들이며 그들의 존재는 이제 트로트계 불멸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들의 존재가 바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인 셈이다. 오늘날의 트로트는 더 이상 단지 노래 잘 부르는 가수들만의 세상이 아니다. 트로트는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예능에서 웃음을 주며 심지어 가족과의 사랑을 공유하는 무대가 되었다. 이찬원과 박서진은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주인공들이다.
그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들은 트로트의 영웅이자 예능계 황제이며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두 사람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회자될 것이다. 그들이 만들어낸 트로트의 신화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글을 통해 제 삶에 깊은 영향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가족, 친구, 팬 여러분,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저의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항상 곁에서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부모님과 형제자매들, 여러분의 사랑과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힘들고 지쳤을 때 가장 먼저 다가와 위로해주시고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던 가족들이야말로 제 인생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도전할 용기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순간마다 옆에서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며 항상 저를 믿고 지지해준 여러분이 있었기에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쌓아온 수많은 추억들이 저를 오늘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었고 앞으로도 저의 삶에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특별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한마디 한마디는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여러분의 응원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항상 무대 위에서 여러분의 환호와 박수를 들으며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곤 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일해주신 모든 동료와 스태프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이 없었다면 저의 프로젝트와 활동이 지금처럼 성공적으로 진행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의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항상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주시는 여러분의 노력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더 큰 성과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와 함께 저를 가르쳐주시고 이끌어주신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르침과 조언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의 길을 걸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엄격한 조언으로, 때로는 따뜻한 격려로 저를 성장시켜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 자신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온 제 자신에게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했던 그 의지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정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